구독해주세요. 구독. 먹고 살기 힘들어요. 영호 보자. 알겠어요. 잠깐만요. 영호도 잘생겼네요.
네, 네 번의 4강, 그다음에 두 번의 준우승, 여섯 번의 우승 기록을 가지고 있는
아우! 방금 저거 스타벅스인가요?
네.
뭐 당대 최고의 테란이고 지금 현존 최고의 테란이라고 불리고 있는 이영호 선수 역시 이제 외국 사이트에서도 파워랭킹 안에서는 1위로 지금은 지명을 하고 있는 정도의 실력가이긴 한데 사실 지난 시즌도 사실 우승을 좀 장담을 했었거든요.
이 새끼 내가 대회 영상 몇 개 봤는데 대회 영상 나오면 깐지 잡더라. 무게 잡고. 개 좁혀고 싶네 진짜.
그런데 8강에서 미끄러지면서 이번 시즌에 정신 회복을 해야 될 숙제가 있는 선수가
영호한테 막대하는 BJ 아무도 없죠.
네.
바로 이영호 선수입니다.
지난 시즌 발목 잡힌 것도 태태전이거든요.
사실 저도 막 안 대합니다.
김성현 선수에게 무릎을 꿇었는데 이번 시즌 염보성 선수예요.
아니, 나는 스타 족도 1도 모르는데 자꾸 주위에서 대단하다 그러니까 뭔가 나도 그래 영호야 해야 될 것 같은 거 있잖아.
이제는 다르다라는 것을 증명해낼 것이라고 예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 역시나 이번 시즌에서 우승 후보죠.
네. 119 강남소방서 119. 자, 이번 선물 드릴게요.
네,
예, 항상 여기 프리검 스튜디오를 지켜주는 강남소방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한 분야의 탑을 찍는 사람만의 포스가 있어. 와, 형 진짜 말 잘했다.
바로 길 건너편에 있기 때문에 저희가 안심하고 방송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모싸 가평 제 매니저 드릴게요.
그렇죠.
예.
예, 끝까지 지켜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아, 무슨 방제예요.
예. 믿을만하죠. 경찰서와 소방서 모든 것이
예.
뭐 방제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앙에 강남경찰서 강남소방서 그 안에 이게 풍수지리상 최고거든요.
ASL 또방 적으라고요? 저 보이는 라디오 BJ입니다.
안전제일의 프리검 스튜디오예요.
예, 관객들의 모습을 이런 식으로 높은 곳에서 지금 스케치를 하다 보니까 무슨 군부대 온 것
네.
볼래?
같은 이런 느낌이라서
군부대 느낌 나요. 전부 다 거의 대부분이 남자입니다.
할 건데. 어떤데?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아주 든든한 마음가짐으로 경기를 중계할 수 있을 것
네.
어떤데?
같습니다.
어떤데?
그렇죠.
볼래?
오늘 두 선수가 이번 경기의 중요성을 좀 잘 알고 있는 상황인데
시청자분들 민심 보고 결정할게요. 볼래? 보자고. 어차피 해설하시는 분들이 다 설명해 주거든. 크게 틀라고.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크게 틀어드릴게요. 응, 틀어드릴게요. 잠깐만요. 아, 시작 안 했잖아. 보치지 마라. 마 개대기야. 조패기 전에. ASL 공식 이거 연보님방 스타 공식 리그. 와, 시작했습니다.
선수 집중하고 있습니다.
달달하죠?
긴장감이 맴돌고 있는 이번 16강 마지막 대결이에요. 이에 맞서는 파란색 테란 이영호 선수입니다.
뭐야 이거 사이즈 왜 이래?
태태전 높은 승률을 자랑하고 있는 선수죠.
사이즈 왜 이래?
예, 응원에 있어서는 이영호 선수에게 있어서는 여성분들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오늘 이 긴장감 넘치는 대결인데 염보성 선수가 이 무대에서 보여주겠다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야, 또 씨발 나 싫어하는 애들 개욕 하겠다.
네.
이 새끼는 하다하다 이제 스타까지 도방하냐.
예. 오. 저 직장 면접 보고 합격 기운 받으러 오셨다고. 네, 이번 예 감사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합격하고 인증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영호 선수 8강 갑니다. 오늘 뭐 지금 테란이 지금 멸종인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 테란 팬분들은 이 둘 중에 하나 좀 올라가야 된다는 이야기를
네.
하다하다 이 새끼는 스타까지
해주고 계세요.
그렇습니다. 뭐 그런 것도 그렇고 이제 이영호 선수가 사실 지난 시즌에서도 태백산맥에서 염보성 선수에게 덜미를 잡히면서 좀 높은 곳까지 올라가지 못하는 이런 그 수모를 또 겪었지 않습니까?
도방하냐. 욕 개하겠다.
바로 그런 것들까지 복수를 하면서 예, 물론 예, 상대 전적, 공식전 안에서 상대 전적은 한 번도 염보성이 이영호를 잡은 바가 없었는데 지난 시즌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 또 이야기가 달라질 수 있거든요.
와, 네, 천적이에요. 네.
예, 그런 그 상황이기 때문에 이영호 선수 입장에서는 8강은 당연히 가야 되고 그다음에 8강 이상 올라가면서 우승을 차지하는 그림까지 머릿속에 그리고 있는 터라 부담감은 사실 염보성 선수보다 더 많을 거다.
네.
예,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봉준이 방송 하자고? 아, 그 욕먹어.
ASL에서는 상대전 1대0으로 염보성 선수 앞서 나갑니다.
네.
예, 아, 이목이 더 집중될 수밖에 없겠죠.
방제 수준아가 말한 걸로 바꾸자고?
네, 사진 준비했는데 놓고 왔어요.
왜 뭐라 그랬는데
갖고 오시면은 <laughs>
예.
수준아?
예, 다음에 저희가 예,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자, 스타리그 첫 직관, 네,
아, 영깨비.
얘네가 보재예요.
영깨비 대구에서 왔어요. 잘
네,
좋네.
오셨습니다.
네,
오늘 염보성 선수가 과연 그 이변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지 엄청난 팬들의 또 사랑을 받고 있는 염보성 선수 아닙니까?
얘네가 보재예요. 우리 어차피 이 경기만 보면 돼.
네.
예, 와, 생각보다 그 첫 직관이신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우리는 어차피 이 경기만 보면 돼. 이 경기 첫 판 경기가 제일 하이라이트 경기예요.
이 스타크래프트 1 대회가 치러진 지 벌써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 아, 이 나서는 후회하신 분이 전혀 없을 겁니다.
일단 스타라는 게임은 어떤 게임이냐? 일꾼으로 건물 만들고 건물에서 유닛을 뽑아서 그 유닛들끼리 싸우고 하는 겁니다.
예, 그때는 이제 나이가 어려서 예, 혼자 못
예.
어렸어요.
각 유닛마다 특성이
오실 나이였을 수도 있어요.
부모님의 그 간섭에
있어요.
네.
예.
못 오셨을 수도 있는데 이제는 여유가 있습니다.
어떤 유닛에는 어떤
오세요.
그렇습니다.
유닛이고 어떤 유닛에는 어떤
네. 예,
예, 엄마한테 혼날 나이는 이제 지나지 않습니까?
유닛이고, 일단 저그, 프로토스, 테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문제집 풀고 이래야 되기 때문에 못 오셨던 분들이 이제는 성인이 돼서 현장에 직접 자신이 찾아오는 이런 모습이었고 빌드가 조금 다르죠.
예. 일단 이영호 선수, 오른쪽에 있는
이제 염보성 선수 같은 경우는 빠르게 이제 가스를 채취를 하면서 테크를 올리는 이런 빌드를 활용을 하는 상황이고 이영호 선수 같은 경우는 barracks 지으면서 정찰을 빨리 내보내서 빠른 확장을 지금 barrack 더블을 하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이영호 선수는 테란, 테란으로 한 분야에서 1등을 먹었던 일단 공식적인 세계 스타에서
네.
자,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지금 command center를 짓고 있고요.
1등인 선수입니다.
네.
네. 그리고 왼쪽에 있는 염보성 선수,
자, 위치를
빼놨어요. 지금 9시.
이영호가 뜨기 전에 그 전에 테란을 1등 짱 먹었던 사람입니다.
확인을 하고 그다음에 SCV 하나를 빼놨다라는 이야기는 뭔가 몰래 시리즈를 지금 시도할
예. 아시겠죠?
네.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야기인
예.
아니, 내 방송 보는 여자애들은
것 같은데요.
팩토리를
내려와서.
네.
모르잖아.
짓는다면은 예, 머신 샵 빨리 붙여서 예, 강력한 그런 예, 뭐 빌드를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는데 일단 첫 번째 팩토리는 안에 있거든요.
자, 이거는 일꾼이라는 거예요. 일꾼이 돈을 깨고 가스를 캐가지고 유닛을 만들고 하는 겁니다.
네.
이 팩토리,
자, 두 번째를
두 번째 이거
시즈
지어요.
지어졌어요.
탱크랑 골리앗,
위에.
지어요. 자, 이번에 two fac입니다.
그리고 마린을 뽑는, 아니 그 뭐죠?
네, two fac이에요. 빠른 확장을 좀 노리는 듯한 모습이거든요. 어느 정도 이제 상대방이 뭐 barrack 더블이나 혹은 뭐 빠른 확장 이런 것들을 머릿속에 생각을 했을 때 이영호 선수 의식하지 않고 있는 건 아니에요.
땅에 박는 거 뭐죠? Vulture! 예, vulture를 뽑는 그겁니다. 안다고요? 에이 형, 죄송합니다.
예.
예.
지금 분명히 barrack 더블을 시도를 했고 이 barrack 더블은 초반에 상대가 no barrack 더블을 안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barrack 더블이 가장 유효한 빌드이기 때문에 네, 그런 상황에서 견제만 안 받으면 내가 이런 측면이 있어서
자, 이 게임이 왜 지금까지 안 망하고 있냐?
예.
이 게임은
상대가 멀티를 하는지
오!
확인을 일단은
롤과 다르게
예.
입구까지 들어가는 성공을 했습니다.
전략이라는 게 수천 가지가
깊숙이 들어가서 보지 못했습니다.
네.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일단은 vulture만 보여줬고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스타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오. 들어가야죠, 염보성 오늘.
미끄럽게 들어갔어요, 아주.
스타를 계속 하는 거지.
예, 부드럽게.
예. 일단 저 벙커의 위치 자체도 그런 강력한 그런 조이기도 좀 잘 버틸 수 있도록 시간을 끌어줄 수 있도록 외부에다 건설한 건데.
네,
김 자, 들어갑니까?
뭐 하나요? 바보짓 하죠?
이번에 하나 들어왔습니다.
네.
뭐 하시는 거죠?
자, 일꾼 블로킹.
잘 막았어요. 예.
자, 오른쪽까지 막고 있어요.
와, 또 이영호 선수
잘 막았습니다, 일단은.
일꾼 돌리게 해주고 왼쪽으로 에워싸면서 와, 이영호.
일꾼으로, 와, 에워싸는 스킬 개쩔었습니다.
현재까지는 굉장히 좋은 상황인데 일단은 이후에 이제 상대방이 빠르게 조이기를 지금 시도를 할 것처럼 보이거든요.
결국 올라가서 빌드를 확인하지 못했어요. 지금 팩토리가 몇 개 올라갔냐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위쪽에도 머신 샵을 붙였습니다, 지금.
와, 이영호 선수
상대에게 보여준 거는 일단은 two marine 상태에서 vulture 하나만 보여준 상황이었고, 그 이후에 조이기를 만약에 의식을 한다면은 이런 비슷한 상황에서 지난번 대회 때 한번 막은 적이 있었죠.
SCV 컨트롤 개쩔었습니다. 와, 방금 그 자동차 길막하는 거 개쩔었다고.
네, 앞마당에 SCV 동원하면서 레이스가 어느 정도 쌓이자마자 상대가 two fac 조이기를 포기를 하는 이런 그림을 지난 시즌에도 이영호 선수가 연출을 해냈는데 그 그림이 이번에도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염보성 선수는 일단 상대방 선수가 이영호이기 때문에 좀 약간 어떻게 보면 무리인 중간에 팩토리를 짓는, 여기에 팩토리
그렇죠. 염보성 선수 투팩, 이영호 선수 원팩 원스타.
예, 이게 소위 투팩이라서 기존의 그런 강공보다 훨씬 더 강하거든요.
뭐가 좋냐, 빨리 공격을 갈 수 있죠. 본진이 오른쪽 끝에 있는데. 네, 일단 이영호가 상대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시즈 모드는 당연히 팩토리를 먼저 지은 쪽이 개발될 수밖에 없겠고, 야, 이거
네.
무리하는 그거 빌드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레이스가 뜰 때까지 최대한 버티고 버티고 버텨야 되는 건데, 자, 이게 빨리 알아내야 이 안쪽에다 또 이게 벙커 지원해가면서 자, 버틸 수가 있겠습니다.
아, 자동차로 설명해야 돼요, 여자애들한테는.
공격 타이밍을 빠르게
염보성 선수 승부도 띄워요.
아, 오토바이, 예.
잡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굳이 3탱크 아니더라도, 그렇죠. 2탱크부터 일단은 밀고 들어가면서 뭔가 그 상대방의 벙커 위치를 그러니까 염보성 선수 같은 경우는 상대가 앞에서 시즈 모드를 하면은 벙커 위치를 뒤쪽으로
네, 시즈 모드 끝났어요.
일단 이영호 선수는
옮겨야죠. 예, 그렇죠. 옮겨서 수비를 해야 돼요.
자, 우선 1차선 이선 뒤쪽을 돌리고 있고, 자, 버틸 생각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냐, 스타 1등입니다.
레이스 이게 이러면서
확보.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도 염보성 선수는 초반에 일찍 끝내야 돼요.
터렛과 이렇게 이제 조이기가 옴과 동시에 레이스에 대한 대비만 하게 된다면은 예, 정면을 활용해서는 아직 상대가 안 돼요.
그래서 12시에 저렇게 중간에 저렇게 짓는 저런 빌드를
넥서스 3개예요.
예,
선택했는 것 같은데,
거기다 vulture까지.
첫 번째 벙커가 너무 쉽게 뚫린 감이 있고요.
지금 이영호 선수
그렇죠.
예, 버텨줘야 되는 건데,
잘하면
네.
오, 이거 위험한데요.
GG가 나올 것 같습니다.
쉬었고,
이영호가 GG가 나오면, 그래서 만약에 또
벙커 라인이 너무 빨리 뚫리고 있어요, 지금.
언덕 위쪽 레이스까지 확인했습니다.
못 올라간다 그러면 이거 다 제 탓이거든요.
그래서 앞마당을 어느 정도 그때처럼 버티는 것이 아니라, 자, 레이스까지 일단은 대충 하기
네.
와, 레이스!
위해서 armory는 건설이 되어 있는데, 이게 레이스가, 자, 레이스가 한 셋, 둘, 셋 정도는 쌓여야 지금 탱크를
레이스 나왔네요. 하지만 저기 있는 마린
예.
밀어내거든요.
멀티샵 돌아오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armory가 완성된 염보성 선수고요.
때문에 막상 가지를 못하죠.
네.
맞아요.
자, 일단 이걸 막기만 하면
자, 시즈 모드 개발이 안 됐고, 머신 샵이 이거
네네. 멀티샵 깨지면.
염보성 선수,
지금은 시즈 모드 개발이 안 되면은 레이스로 밀어내다가 골리앗에 결국은
네.
와, 시즈 모드 개발 됐습니다.
막히거든요.
그렇죠.
예.
아주 타이트하게 밀어붙입니다.
여기 하나.
지금 너무
예.
자, 입구 쪽 강하게 이제 염보성.
타이트하게 밀어붙입니다.
예, 탱크의 위치 자체도 좋았고, SCV가 활용할 수 있을 만큼의 그런 상황 내에서 벙커를 공략하다 보니까
탱크 2대까지 일꾼으로 고쳐야죠.
네.
첫 번째 벙커가 너무 쉽게, 두 번째 그 벙커까지도 너무 쉽게 뚫다 보니 일꾼을 빼앗기고요.
레이스가 들어가요. 골리앗 하나.
골리앗 하나, 마지막에 지금은 또 지금은 동원이 됐습니다.
막을 수 있냐고. 이것만 일단 막으면,
네. 자, 시즈 모드 끝났고 추가 탱크 지금 두 기가 지금 나와 있는 상황에서 시야 확보를 barracks를 하고 있어요.
네. 앞마당에 command center가 지금은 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염보성 선수는 정면으로 치고 들어가지 않는 판단은 잘한 것 같아요.
와, 골리앗까지 나왔어요. 일단 이렇게 되면 앞마당 저 위에 있는 여기가 일단 일꾼이 돈을 못 캐죠.
레이스에 대한 대처만 지금은 하고 자신도 앞마당을 따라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염보성 선수는 스무스하게 자기 할 거 다 하면서 돈을 캐고 있어요.
SCV를 다수 잡는다거나 혹은 완료가 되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염보성 선수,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90대.
골리앗 하나 지금 들어가서 아, 깼어요.
골리앗 fight repair, repair, repair. 자, 여기서 골리앗만 충원이 되면은 앞마당은 그냥 날아가거든요.
자, 두 개 내려옵니다. 조이기 라인 전진. 네, 추가 골리앗 지금 들어오고 있고요.
골리앗 둘 내려와야 됩니다. 탱크 둘 남아있을 때 골리앗 둘 내려와야 됩니다.
탱크 하나 지금 바꿔주고 위에 vulture가 내려오면서 이거 수리해야죠.
네.
자, 이제 유도하면서 시즈
네.
아, 진짜
모드 탱크까지 하나 있어요.
레이스 하나와 지금은 탱크 하나로 앞마당 쪽에서 엎드려서 자원을 채취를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고,
막고 물량전으로 가는 수밖에 없을 텐데.
네.
예, 여기에서 레이스를 일단은 이제 하나 정도만 더 생산하고 팩토리를 따라가야 될 것 같은데요.
진짜 이거 역전하잖아? 그럼 영호는 역시 갓 소리 듣는다 진짜.
염보성, 예, 이영호 선수는.
오, 자, 뒤쪽으로 물러서게 좀 만들었습니다.
네.
레이스 두 개.
자, 밀었어요.
와, 염보님 이번에 진짜 칼을 갈았네.
팩토리 늘어나요. 예, 그렇죠. 레이스를 더 왕창 생산하는 것보다 둘 정도에서 상대방에게 내가 견제를 떠날 수 있다라는 인식만 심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영호라서 지금까지 막은 거야 진짜.
결국 염보성은 two fac을 시도를 했고 앞마당을 이제 따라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앞마당이 이미 활성화되어 있는 이영호 선수가 레이스로 견제를 하게 되면은 결국 two fac으로 이득을 못 보고 경기를 못 끝내게 되는 거죠.
아, 이영호가 이겼는 게 아니지. 지금 앞마당에서 염보님은 계속 돈을 채취하고 있는데.
네, 앞마당 완벽하게 무력화 시켜야 되는데 그게 좀 잘 안 되고 지금 레이스에 견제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컨트롤?
네.
예, 이게 앞마당 자원 채취 자체를 지속적으로 못하게 했어야 되는데 이 시야 확보할 만한 그런 건물이나 유닛도 없는 상태에서 이게 생각보다 너무 간단히 막혀버렸어요.
아, 염보님도 레이스 나오는 저 건물 이름 뭐죠?
네, 레이스는 나오자마자 죽은 것 같아요, 지금. 예, 그리고 나서 상대가 분명히 two fac 병력이었었는데 one fac만 있으니까 그 팩토리 찾으러 다니죠.
그렇죠.
막았으면 이긴다고.
네, 상대방의 빠른 확장을 노린 two fac 전략이었습니다만은 결국 앞마당 쪽에서, 예, 앞마당 쪽에서 command center를 깨부시지 못하고 그러면서 상대방을 코너로 몰아붙였어야 되는데 앞마당을 이제 따라온 형태이기 때문에 팩토리가 여기에서 하나만 쓰는데 정도만 찍어주면은 지상 병력으로 염보성 선수가 상대방을 압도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하긴 테테전이라서 쉽게 염보님도 못 들어오거든. 왜냐? 시즈 탱크라는 게 있기 때문에. 아, 근데 이렇게 밀면서 멀티도 올라가고 했으면 더 안전빵으로 염보님이 유리한 쪽으로 이끌고 갔을 텐데 너무 좀 약간 올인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네, armory 올리고 이제 3팩이죠.
예.
팩토리 3개.
인정?
지금 시야도 시야였습니다만 또 언덕 쪽으로 활용해주면서 수비 라인을 잘 갖췄던 것이 정말 이걸 잘 막아낸 공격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영호 선수는 그 상황에서도 집중력을 놓지 않네요.
스자랄 개쩔죠? 와, 그래도 염보님 병력 개 많아요. 스타 모르면 그냥 아가리 싸물라고요? 니가 이 공식 방송 가서 보세요.
추가 좀 꾸준히 좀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센터 병력 모으고 있습니다.
네.
이거 그래서 누가 아직 모르지.
이영호 선수 입구 쪽에 세 개의 탱크를 바탕으로 해서 수비 라인을 만들어 놓고 있고요.
싸움하고 있는 거지 지금.
그렇죠. 자, 그리고 병력을 계속 센터 쪽에다가 모아놓고 있는데 염보성 선수는 앞마당을 먹고 난 이후에 센터에 있는 팩토리가 있기 때문에 센터 팩토리를 다시 본진 안쪽으로 불러들이면서 뭔가 라인을 먼저 잡아놓고 트리플을 예측하는 판단을 할 것인지 지금은 드랍으로 실어 나르기를 하네요.
어? 염보증 dropship까지 나왔어요. 본인 위험하죠?
실어 나르기.
레이스 두 기가 주변을 좀 살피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 의심은 하고 있거든요, 지금.
아, 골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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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리야.
자, 아직까지 그 유닛 개체수 자체는 염보성 선수가 많거든요.
아, 집에 가서 SCV로 고쳐야죠.
네.
자원에선 밀리고 있습니다만.
네.
자, dropship 안쪽으로 좀 파고드는 움직임 나오고 있어요.
아, 골리야 시즈탱 올라왔죠?
자, 우측부터.
하지만 위에 병력이 없어요.
네. 이게 탱크가 회복될 때까지, 예, 탱크 둘 실었죠.
그 밖에 탱크 올라오죠?
더 실었죠. 탱크 둘.
네. 자, 둘러싸고 골리앗 하나 있어요.
이거 신경 못 쓰는데요?
자, 입구까지 동원하면서 자, 막아내기 위한 움직임을 좀 보이고 있는
네.
예.
상황인데, 네 개.
이게 판단력이 좋은 게 정면에 있는 모든 탱크들을 시즈를 풀고 지금 이 지역 와서 지금 수비를
네.
와, 이영호 일꾼으로
해냈는데,
cloaking 개발까지 끝났어요.
막는. 와,
cloaking까지 좀 개발이 되면서 추가 피해를 입고
네.
그리고 레이스 비밀
있는 상황입니다.
dropship을 통해서 뭔가 견제를 해야 될 타이밍에 오히려 cloaking 개발을 하면서 지금은 앞마당 쪽을 못 쓰고 만들고 있기 때문에 dropship이 지금 한다고 하더라도 자원 소모적으로는 좀 문제였을 것 같습니다.
모드 됐어요. 와, 지금 똥 뿌리는 거 없죠?
자, 뭐라도 해보기 위해서 견제 돌아가고 있는데요.
네.
자, 하지만 지금 거기는 레이스가 있기 때문에
와, 이거 갑자기 존나 영호가 유리해진 것 같은데?
레이스에 대한 대처를 발키리로 지금 하겠다라는 생각이었는데,
와, 개발이 되게 됐죠?
자, 레이스 살려보내면서 뭔가 armory도 지어졌기 때문에 이제 이영호 선수는 지상 병력에서 상대방을 상대가 지금은 선택의 자원 앞마당 쪽에서 자원도 지금 상황에서 팩토리 유닛을 지상 병력으로 제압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와, 근데 하지만 발키리 나왔어요. 빨리 잡히나요, 발키리? 와, 아!
네, 계속 흔드는 움직임 나오고 있고 스캔 빠진 그 타이밍에 또
아,
예, 저
파고듭니다.
cloaking이 하나여서 눈치채요.
스캔 빠진 타이밍에 다 싹 다 잡아야죠.
예, 아까 한 개로 일부러 스캔을 빼기 위해서
싹 다 잡아야죠. 일꾼 한 마리라도 주면 안 돼요.
네.
예.
사용을 했던 것이었거든요.
어차피 발키리는 지상 공격이기 때문에 쓸데가 없어요.
미끼만 갖추고 오히려 상대방의 레이스를 취하는 움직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제 병력 차이가 반대가 돼버렸죠.
와, 서로 둘 다 앞마당에서 채취를 못하는 모습을 보고 있고요.
네. 아, 이 당황하지 않는다는 것이 진짜 큰 강점인 것 같습니다. 아까 그 dropship이 왔을 때도 어중간한
그렇죠.
와, dropship 나왔지만 또 뿌리는 거 없어요.
병력 앞마당에서 뺐다면은 좀 피해를 입었을 텐데 모든 병력을 대립하면서 안전하게 막아냈었고
비밀 모드를 피할 수가 없어요. 아!
예.
지속적으로 지금 늘어나고 있어요.
역시 갓!
눈에까지 dropship 정리하고 지금 병력 전진 배치.
이게 결국 염보성 선수는 지상 병력에서 밀리기 때문에 two star wraith를 통해서 지금은 공중을 제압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은데 오히려 아래쪽에 골리앗 하나 대동시키면서 발키리를 이영호가 뽑아버리면은 병력으로 지금 이영호 선수의 전진을 막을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내가 봤을 때 그렇게 장기전으로 갈 것 같진 않아.
네, 꾸준히 병력 생산하고 있고 지상 병력까지는 앞서 나가는 이영호 선수예요.
네.
위치상으로도 7시 5시가 같은 동족전을 했을 때 7시가 더 나아 보이지 않습니까?
왜냐? 둘 다 지금 존나 공격적이거든.
지금 추가적인 중립 확장을 가져가기에도 염보성 선수는 6시나 좀 상대방 그 기지 쪽으로 좀 전진해야 되거든요.
네.
태태가 장기전으로 가는 이유는 시즈 모드 받고 둘이서 밀당하는 부분이 많아서 장기전으로 많이 간다고 생각하는데, 지금은 둘 다 레이스에 발키리까지 올라오고 dropship까지 왔다 거리면서 지금 존나 공격적입니다.
자, 일단은 지상병력 최소화로 지금은 막아놓고 레이스와 발키리를 통해서 지금 상대방 본진의 쪽을 괴롭히겠다라는 판단은 정말 좋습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요 병력이 만약에 아무것도 네.
와, 발길 두기 두기 두기. 와, 여기 쓸리는데요.
와, 영호 발키리 두 개 나왔죠?
근데 완벽하게 지금 대처가 돼 있다 보니까 이게 이 염보성 선수의 판단 자체도 빛을 발하지
네.
발키리는
못하는 상황이에요.
들어오는 그 타이밍에 발길 하나가 나왔어요.
다수 때림이에요.
네.
와,
첫 번째 그 있었던 그 발키리 자체도 굉장히 많은 딜을 넣고 잡혔기 때문에 그 발키리를 어떻게든 점사해내면서 빠르게 잡았어야 되는데
지상 공격 최고거든요. 와, 염보찡 표정 안 좋아져요.
근데 네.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염보성 선수.
예. 이렇게 되면은 two starport 지어놓은 것도 아무 쓸모가 없게 되는 거고요.
라인 들어가죠.
지상 병력은 이미 2팩 대 3팩이기 때문에 상대가 지금 안 되는 상황이고요.
네.
예, 전체적으로 지금은 염보성 선수가 이길 수 있는 싸움이 아예 지금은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와, 점점 압박 들어가죠. 이영호 선수.
그렇죠. 이영호 선수에게 안정감이 정말 대단합니다.
지상이 공중이구나.
공격이 들어가면 잘 막아내고 있고, 선수 압도하고 있는 이영호 선수, 염보성 선수는 다치기 일보 직전이에요.
저는 지상, 지하라고 착각했어요. 죄송합니다. 예, 발키리 공중 공격입니다.
네, 뭔가 가위바위보에서 지금은 어쩔 수 없이 starport에서 레이스 하나씩 뽑아갖고 두기 만들어놨는데 아래쪽 여기 발키리와 골리앗이 지금은 지키고 있고 상대가 지금 뚫을 수 있는 변수가 딱 하나가 있어요.
예, 지상, 지하 헷갈려서 미안합니다. 예, 시즈 탱크 지하 공격. 그리고 발키리 지상 공격. 미안합니다. 지상은 땅 위죠. 개빡대가리죠. 땅지, 윗상.
몰래 멀티.
죄송합니다.
예, 그거 지금은 체크하는 겁니다.
네.
야매 해설 사과드리겠습니다.
거의 완벽한 모습 이영호 선수가 보여주고 있어요. 멀티 체크까지.
예. 아, 이거는 그냥 지상 병력으로 밀어도 밀려요.
예, 이미 팩토리의 숫자를 따라갈 거
와! GG!
이 전성기의 대테러는 크바스가 돌아온 것 같아요.
떨릴만 하거든요.
역시 택백리상 이영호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제는 무시무시한 투팩, 전진된 그 팩토리까지 활용해주는 강공을 선택한 상태에서 첫 번째 벙커, 두 번째 벙커가 그렇게 쉽게 무너졌는데 그걸
또 간지 존나 부려. 아!
네.
막아냅니다.
그렇죠. 오늘 승부를 염보성 선수 공격 시작합니다.
와, 근데 방금 어느 부분에서 GG를 쳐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을까?
최종 경기에게는 통하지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앞마당을 노리는 듯한 빌드를 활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이영호 선수를 무너뜨리지 못한다면은 아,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되나 머릿속으로 고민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어느 부분에서 GG를 쳐야 되겠다, 내가 이건 졌구나라고 생각했을까?
네, 지난 시즌보다도 더 안정화된 모습을 지금 이영호 선수 보여주고 있고, 오늘 경기 흔들림 자체가 거의 없었죠.
왜냐면 아직까지는 할만하다고 난 생각했거든.
예, 완벽해질 수 있는 그 시간 동안 이영호 선수는 엄청난 준비를 해왔고 이 위기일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그것을 극복해내는 멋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상 물량 차이. 아야, 아, 영호.
네, 복수는 나했고 오늘 염보성 선수는 패배를 했습니다.
역시 우리 영호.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역시가 개쩔죠?
듀얼 토너먼트 방식이기 때문에 패자를 통해서 올라갈 수 있는 그 기회가 있습니다.
개멋있죠? 근데 표정 멋있는 척 자제 부탁드립니다, 형님.
이영호 선수가 첫 번째 대결 통해서 승자를 직행을 했고 염보성 선수는 패자로 내려왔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매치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나이스.
자, 이번 매치 정윤종 선수와 진영화 선수의 대결이에요.
제가 이런 사람한테 스타 배우기로 했습니다.
푸푸전입니다.
아시겠죠?
예, 이번에도 같은 그 동족 간의 그런 대결, 흥미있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정윤종 선수가 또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경기는 누구누구 하는 거야?
이번 시즌 다크호스로 이름을 날리고
네.
진영화 vs
있어요.
그렇죠. 워낙 이제 24강에서 김정우 선수가 보여줬었던 경기 능력이 탁월했기 때문에 그때보다 시간이 더 지난 지금 상태에서는 예, 과연 또 얼만큼 또 성장을 시켜가지고 왔을까에 대한 궁금증이 이번 경기를 통해서 좀 해소가 되지 않을까
정윤종님 하는 거야? 그 염보님 경기도 염보님은 이제 안 해요? 와.
네.
싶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두 번째 매치로 함께 하겠습니다.
근데 염보님도 존나 멋있었다. 빠른 GG. 와. 이거 염보 인터뷰는 언제 하나요? 패자전 있다고? 그 언젠데? 지금 바로 하는 거 아니지? 이분이 봉준이 동생이라는 거잖아. 아, 케이 오빠 제목 개웃겨. 아니, 진짜다. 사실이다. 너 왜 앉아? 그냥.
이건 영화 속 이야기도 누군가의 막연한 상상도 아니야.
와, 현재 제가 보이는 라디오 1등입니다. 왜냐? 다 게임 방송으로 넘어갔거든요.
누구도 기가를 본 적은 없지만 이미 기가 속에서 살아가고 있어.
예. 다 게임 방송으로 넘어갔거든요. 철구, 봉준이, 예. 다 게임 방송이라서 제가 또 이렇게 아프리카 메인 피크 시간까지는 아니지만 7시에 1등입니다.
이곳의 사람들은 감염병을 두려워하지 않아. 빅데이터로 병이 퍼지는 걸 막아주니까.
역시 호랑이 없는 곳에 늑대가 1등.
재난에 절망하는 사람도 없어. 어떤 상황에도 안전통신망이 세상과 연결해주니까.
와, 근데 존나 멋있었다. 그죠? 멋있었어. 영호 한 번 더 이겨야 올라간다고? 왜? 게임이 어떻게 되는데? 저거 한 번 이기면 무조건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긴 사람은 무조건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아니면 저쪽에서 이긴 사람이랑 또 하나? 그럼 1등, 3등이 올라가는 거잖아. 두 명 올라가잖아. 승자전 해서. 아, 진짜? 두 명 올라가는 거 아니야? 두 명? 2승 하면 된다고. 아, 패자랑, 저쪽 패자랑 하고 또 저쪽 승자랑 하고 결국에 2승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2점 먼저 따기네. 2점 먼저 따기. 맞나? 맞나? 내 말 맞나?